우리는 우리 인류가, 우리 인간이 보통 사람들이 빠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빠져버린 그런 중독증이 있다는 거예요. 그 중독이 뭔가? 자, 우리가 어렸을 때는, 여러분이 가장 행복한 시절인 어렸을 때는 여러분들은 아무런 이유나 조건 없이도 행복했어요. 저는 제가 저의 인생을 돌아보면 5살부터 한 7, 8살까지 한마디로 국민학교 들어가기 직전까지가 최고로 행복했어. 그러니까 그때는 이유나 조건 없이 행복했어요. 그 아침에 눈 뜨면 그냥 가슴이 벅차, 오늘 놀릴 생각하면. 그렇게 행복했었어요. 누구나 그래요. 제가 물어보면 누구나 거의 그래요. 그런데 그것이 점점 자라면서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이 서서히 불행해지기 시작해요. 자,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때는 더 지금보다 가진 것도 없었고 아는 것도 없었어요. 그때가 지금보다 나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그때 우리는 행복했어요. 지금은 그때만치 행복을 못해요. 가끔 그때로 이렇게 돌아서 피크로 잠깐 행복할 수는 있어도 또 떨어져요. 자, 그러면 왜 우리는 이렇게 이것을 존재 방식이라고 하는데 우리의 존재 방식이 이렇게 쇠퇴를 했는가? 가장 행복했던 경지에서부터 이렇게 떨어졌는가? 그걸 좀 아셔야 돼요. 자, 이 어린 시절의 이유 없는 행복이, 이거는 여러분들은 아무리 여러분들이 교회 댕기면서 기도를 열심히 하거나 아니면은 무슨 도를 열심히 닦거나 아니면 여러분이 좋아하는 사람하고 좋아하는 무슨 뭐 여행을 댕기고 뭐 무슨 좋은 데 가서 뭐 맛있는 거 먹고 이래도 잠깐은 행복할지 몰라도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고 하는 이유는 딴 데 있어요. 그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생각, 감정, 감각, 인간관계 이런 데서 너무 많이 상처받고 그런 것으로부터 끝없이 공격당하고 자기가 자기 스스로 괴롭히고 있어요. 잠재의식 속에 아직 그게 쩔어 있어요. 근데 본인만 몰라요. 근데 어렸을 때는 그만큼 우리가 오염이 안 됐거든요. 자, 그러면 그 오염을 어떻게 그러면 우리가 벗겨내는가? 이것을 이제 불교 용어로 말하자면 무원상태라고 그래요. 무원상태. 무원상태라는 게 뭐냐면 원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원하는 게 없는 것을 이제 조금 전문 용어로 아프라니비타라고 하는데, 이게 뭐냐면 관세음보살의 마음 상태를 상징하는 말이에요. 불교 용어입니다. 자, 우리가 생각에 중독된 거, 그거를 한번 대표적인 예를 들어봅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얼마나 자기 생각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가. 예를 들어 이제 뭐 이 수행하는 사람들이 우주란 말을 참 좋아해요. 또 거기 말고도 무슨 명상단체들도 보면 뭐 우주하고 합의를 했다든지 무슨 뭐 이런 수행단체들이 참 우주란 말을 좋아하는데, 이 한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우주란 말하고 서양 사람들이 생각하는 우주라는 게 전혀 다른 거예요. 자, 예를 들어 우주란 말을 보면 우주에는 한국 사람은 우주 하면 뭘 생각하죠? 민들레님, 우주 하면 뭐 생각나요?
지구 아닌 다른.
지구는 우주 바깥에 있나요?
<laughs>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 지구도 우주 안에 있죠. 우주라고 하면 무슨 생각이 들어요?
은하계.
엄청 크다. 그렇죠. 무진장한 공간, 끝도 없는 공간, 이런 거 생각하잖아요. 그죠? 한국 사람은 그 생각밖에 안 해요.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 우주라고 하면 영어에는 우주에는요, 스페이스도 있고 유니버스도 있어요. 그리고 코스모스도 있어요. 우주라는 하나의 말에 세 가지 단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뜻이 다른 거예요. 스페이스라는 건 뭐냐? 한국 사람들만 아는 식대로 무한한 끝도 없는 공간. 이걸 의미하죠. 그죠? 근데 유니버스라는 건 뭐냐면 삼라만상을 의미해요. 이렇게 뭐라고 할까? 파노라마처럼 삼라만상을 전부 다 이제 영어로 쉽게 얘기할 때 유니버스라고. 그럼 코스모스는 또 뭐냐? 질서를 말해요. 어떤 우주를 운행하는 어떤 이상하게 뭐 별들이 서로 인력이 있고 뭐 이렇게 엄청난 별들이 이렇게 떠 있는 이 우리가 알지 못하는 질서. 이게 코스모스예요. 또 우주의 질서적, 법칙적 측면을 코스모스라고 하고, 우주에 나타나 있는 수많은 은하계니 뭐 별이니 무슨 수많은 생명들이니 동물들이니 이 모든 걸 이게 너무 한마디로 버라이어티 하잖아요. 이걸 유니버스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스페이스는 그 공간적 측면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벌써 문제가 생기냐면, 우주가 돼야 됩니다 하면 이 생각만 하고 있으면 이 사람은 자기 생각에 빠져 있는 거예요.
마음 수련한다는 사람들이 이런 벌써 자기 생각에 빠져서 도를 해요. 그러니까 공감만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걸 몰라. 그러고는 자기가 생각한 우주는 이런 거지. 그러니까 나는 이런 거야. 혼자 이런 생각을 막 해요. 그리고 그걸 진리라고 가르치고 그걸 진리라고 배워요. 이걸 독선이라고 그래요. 나 혼자 하는 생각에 빠져버린 거. 그럼 이런 사람한테는 코스모스나 유니버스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알고 싶지도 않은 거예요. 딴 말하면 아 듣기 싫어 이러는 거예요. 어떤 종교에 편협되게 빠진 사람들하고 똑같아요. 자, 코스모스는 한마디로 제가 이렇게 코 만지는 것도 코스모스예요. 손가락 하나 드는 것도 코스모스고 개미가 기어가는 것도 코스모스예요. 여러분, 겨자씨 한 알에 우주가 들어있다라고 하면 그것은 스페이스를 말하는 걸까요? 유니버스를 말하는 걸까요? 코스모스를 말하는 걸까요?
저요.
예.
<laughs> 코스모스.
그렇죠. 코스모스 측면을 강조하는 거예요. 물론 스페이스나 유니버스 측면도 있긴 있어요. 그러나 제1위적인 게 뭐냐면 코스모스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이걸 몰라요. 엄한 소리만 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결국 자기 생각과 감각에 빠져 있는 것. 그래서 자기 식스존을 벗어나지 못하는 것. 이게 우리들이 불행해진 원인이에요. 계속 자기 생각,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이 교회를 가든 절을 가든 어떤 수행단체를 가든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아는 개념과 생각과 단어와 느낌을 동원해서 그것을 어떻게 꿰어서 맞추려고 그랬더라고요. 그래갖고 그게 마치 무슨 진리에 합당한 공식이 그 안에서 발견되기를 바래요. 절대 그런 속에는 없어요. 그것은 다 헛고생하는 겁니다. 제가 깨달은 게 그거예요. 아, 이게 다 어저께 여러분 암재계, 명재계를 배웠죠. 이게 다 명재계 속에서 혼자 식수종 갖고 장난하고 있는 거구나. 어제 여러분들은 자기가 모르는 것조차도 모르는 세계가 바로 내 눈앞에 있다라는 걸 배웠죠. 그죠? 여러분들이 모르는 것조차도 모르는 그것이 지금 내 눈앞에 있어요. 그죠? 그거를 여러분들이 능동적으로 만나기 시작하고 능동적으로 끄집어내기 시작할 때 그때 여러분들은 새로운 존재가 막 되기 시작해요.
여러분들은 더 이상 과거의 단어나 감각이나 느낌을 가지고 진리를 찾질 않아요. 여러분들은 그 순간부터 새로운 존재가 되기 시작해요. 매 순간 새로워지기 시작해요. 암재계에서 매 순간 새로운 것을 보고 새로운 것을 느끼고 새로운 것을 끄집어내기 시작해요. 이게 여러분들이 우주적 측면을 가지고 있다는 진정한 뜻이에요. 자, 이렇게 중독증을 여러분이 치유하려면 세상의 수행법들을 보면 뭐 종교단체에서 말하는 뭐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체적으로 보면 여러분들의 과거를 놓아라, 쉬어라, 죽여라, 버려라, 십자가에 매달아라, 회개해라, 깨끗이 닦아라, 뭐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이런 말들로. 그죠? 근데 잘 됩니까? 안 되죠? 저도 수십 년 그렇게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잘 안 돼. 남들보단 잘했는데 막 범아이래도 해보고 무슨 우아이래도 해보고 뭐 신기한 체험들은 다 해봤는데 이게 항상 안 돼. 그러니까 그걸 또 항상 유지하겠다고 난리를 치고 그걸 항상 유지하는 게 진리 상태에 가까이 가는 건 줄 알고 이런 패러다임 속에 살았어요. 근데 그런 방식 속에 있질 않더라고요. 자, 여러분이 가장 어렸을 때 행복한 그 순간으로 돌아가는 데는 사실은 아무런 수단이나 이유나 방법이 있을 수가 없어요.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들은 왜 그게 그냥 안 되냐면 중독됐기 때문에 그래요. 여태까지 살아온 여러분들은 이유가 있어야 돼. 내가 여러분들한테 뭘 준다 그러면 여러분은 그 주는 이유가 뭘까? 우선 그 생각부터 해요. 너 왜 나한테 이걸 그냥 주니? 그 의심도 해. 얘가 뒤에 혹시 무슨 더 엄청난 뭘 하려고 먼저 이거를 미끼로 던지는 걸까? 등등. 우리는 이렇게 중독돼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중독된 우리의 습관은 사실은 고치는 방법은 그걸 역이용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다른 새 버릇을 들이면 돼요. 그러니까 놔라, 쉬어라, 버려라, 죽여라, 놓아라가 안 된다면 왜 안 되냐면 과거에 그 하던 버릇을 사람이 습관 고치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굉장히 어렵거든요. 담배 끊으면 얼마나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려운 것을 하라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을 쉽게 하는 방법은 새로운 담배 피는 대신에 전자담배 피워라 하면 쉽게 되잖아요. 그죠? 이렇게 새로운 방법을 가르쳐주는 거예요. 그걸 대체하는, 자기한테도. 그렇게 되면은 그 중독된 습관을 쉽게 버릴 수가 있어요. 새 버릇에 의해서. 자, 그럼 그 새 버릇이 또 중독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문제는 이 새 버릇이 좋은 거면 돼요. 그렇잖아요. 새 버릇이 나한테 좋은 거, 나를 나날이 더 발전시켜주고 행복하게 해주는 거라면 좋은 건데, 이게 나를 나날이 불행하게 하고 오염되게 하고 힘들게 한다면 나쁜 거죠. 자, 그럼 새 버릇을 제가 말씀드리겠어요. 새 버릇이 뭐냐? 여러분은 이제 오늘 이 강의부터 이제 앞으로 계속 다음 주까지 배우시겠지만, 여기서 배우는 핵심, 식스존의 핵심이 뭐냐면, 식스존은 참다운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만드는 나의 피조물이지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를 새 버릇으로 삼으시면 돼요. 즉, 식스존은 내가 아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는 생각은 내가 아니다. 내 생각일 뿐이다. 내가 느끼는 감정은 내가 아니다. 내가 만든 감정일 뿐이다. 즉, 내가 지금 느끼는 이 느낌과 감각은 내가 아니다. 이것은 내가 느끼는, 잠깐 느끼는 감각과 느낌일 뿐이다. 너와 나의 관계는 내가 아니다. 너와 나의 현재 수준에서 만든 관계일 뿐이다. 내가 지금 느끼는 이 시간은 진정한 진리가 아니고 내가 느끼는 상황의 흐름이다. 내가 지금 느끼는 이 공간은 진정한 참 공간이 아니고 내가 이 공간이 나의 공간이라고 느끼는 내 마음의 투사일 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왜 여행을 떠나고 싶으냐면, 여행을 떠나면 여러분들은 새 공간에 갔기 때문에 신선하고 새롭고 기분이 리프레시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 집구석에 그냥 있으면 이 집구석이라고 하는 이 공간은 내 마음이 이미 그것을 더럽게 계속 오염시키고 투사했기 때문에 그 공간이 더러운 게 아니고 그 공간을 보고 느끼는 내 마음이 더러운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이놈의 집구석, 여행이나 떠나자 이러는 거예요. 여행 가면 신선하고 새롭고 좋죠. 거기 가서 또 몇 년 살아봐요. 똑같은 집구석 됩니다. 즉 문제는 우리 마음이 이렇게 중독돼 있다는 거예요. 뭔가를 우리 마음은 하나의 보이지 않는 패러다임을 갖고 있어요. 뭐냐면 알아야 한다. 알아야 내가 안전하다. 모르는 상태는 불안하다. 이런 패러다임을 갖고 있어요. 근데 아는 대신에 어떤 나쁜 버릇을 가지고 있냐면 아는 순간부터 그건 별거 아니야 하고 뒤집어 버려요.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기 때문에 권태스러워지는 거예요. 지루해지고. 그러니까 내 삶이 가라앉기 시작해요. 왜? 별거 아닌 것 속에 주로 있거든. 여러분, 어렸을 때 여러분이 유치원 뭐 이런 수준에 어렸을 땐 여러분은 세상이 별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신났던 거예요. 근데 지금 다 별게 아니에요. 너도 별거 아니고 나도 별거 아니고 다 별게 아니기 때문에 내 인생 자체가 별게 아니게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벗어나는 버릇은 새 버릇 이거 하나를 여러분이 의지해서 이제부터 여러분을 바꿔나가야 돼요. 그게 뭐냐면 식수존은 내가 아니다. 이게 식수존에서 여러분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 메시지예요. 자, 그 결과는 어떻게 되느냐. 그렇게 되면 여러분이 여러분의 순수한 본래 마음과 영혼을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저께 우리 야운 선생님한테서 이런 걸 배웠을 거예요. 여러분이 처음 태어났을 때는 이거였는데 여기에 처음에 뭐가 생겼냐면 감각존이 생겼어요. 어제 배웠죠?
네.
그 다음 또 뭐가 생겼죠?
감정, 감정,
예? 감정존이 생기고, 그 다음에 생각존이 생기고, 그 다음에 관계가 생기고, 그 다음에 시공간이 생겼죠.
생각, 관계,
이런 것이 생겨서 이 안에 이렇게 세상의 것들을 다 스토리로 묶어서 단단하게 식수존을 만들다 보니까 뭘 잊어버려요? 이걸 잊어버리게 되죠.
마음.
이것만 남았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것들이 내가 아니다라는 것을 해체하기 시작하면 어떤 상태로 돌아가냐면 이거를 다시 살리게 돼요. 그렇죠?
네,
이게 다시 살아나고 이것들은 이 안에서 뭐로 변하냐면 화살표 에너지들로 변하게 돼요. 이것들의 본질이 화살표 에너지예요. 여러분이 오늘 아침 일어나셔서 현재 여기까지 오신 거는 실제로는 화살표 에너지만 있었고 여러분들은 그것을 말로 개념으로 전환해서 내가 집에서 떠나가지고 뭐 68번 버스를 타고 어느 무슨 역에 가서 내려서 지하철 3호선을 타고 매봉역에서 내려가지고 걸어서 무슨 가게 앞을 통해서 뭐 이래가지고 여기 왔다고 설명을 해요. 그죠?
네,
이건 다 명제계적인 얘기고 그거의 실상을 보면 화살표밖에 없어요. 여러분은 움직여서 여기 온 거예요. 그렇죠? 이 모든 것은 움직임일 뿐이에요. 그죠?
네,
이제 뭐가 이게 여러분들이 가장 어렸을 때 행복했던 그 시절로 만들어줘요. 그 시절의 상태가 여러분은 충만한 가슴 속에 화살표밖에 없어. 안 그래? 그때부터 뛰어다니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이 상태를 잊어버리고 여러분이 여기 이런 식으로 존재 방식이 패러다임이 여기 갇혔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걸 그대로 가지고 무슨 도를 닦고 수행을 하고 무슨 뭐 우주를 만들고 무슨 뭐 텅 빈 허공을 붙잡고 또 뭐 나를 비우고 기도를 하고 뭐 성모송을 외우고 아무리 해봐 얘는 맨날 뱅뱅 돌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해결이.
자, 즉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동사형의 순수한 마음으로 돌아가서 내가 늘 보고 알고 있던 것들의 허상성을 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모르는 것조차도 몰랐던 암재계를 매 순간 만나기 시작할 때, 그때 여러분들은 내가 말하는 뜻의 참뜻을 알게 돼요. 그때 여러분들은 바로 여러분 눈앞에서 진리를 보기 시작해요. 그리고 여러분이라는 존재 방식이 바로 천국의 상태로 들어가요. 이건 사람을 확 바꿔놓는 거예요. 이거를 일반적으로 영성가들이나 명상하는 사람들이 가슴으로 사는 방식이라고 그래요. 근데 정확히 말하면 영혼으로 사는 방식이에요. 이걸 어떻게 살아요? 여러분 가슴으로 산다 그러면 감정이나 어떤 느낌으로 사는 거라고 착각해요. 그게 아니고 영혼으로 사는 거예요. 영혼으로 살려면 영혼을 만나야지. 영혼을 보고. 그렇죠? 근데 여러분은 그게 아니고 가슴으로 살아라 하면 또 지가 하는 가슴 가지고 해석을 하는 거야. 내가 하는 가슴은 뭐야? 그냥 감정적이고 좀 느낌지향적이고 이런 거 아니겠어? 그러니까 계속 지가 하는 명제계 속에서만 헤매지 그걸 벗어나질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식스존에 갇혀 있다는 거예요. 우주가 되라도 지가 하는 우주나 되고 있고. 그것은 여러분들을 절대 만족시켜주지 못합니다. 여러분들이 아실 거예요. 아무리 신기한 체험을 했어도 그때뿐이라는 것을. 그리고 또 찾고 있는 자신을 볼 거예요. 그땐 좋았는데. 계속 이런 나 자신이 가련하지 않아요? 불쌍하지 않아요? 그죠? 그런 존재 방식에 종언을 고해야 돼요. 그러려면 어린 시절의 완벽한 무언의 상태, 이미 완전한 충만한 다 가짐의 상태로 돌아가야 돼요. 그러려면 그것이 바로 천국의 상태인데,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생각의 중독에서 벗어나야 돼요. 도란 이런 것이다. 구원이란 이런 것이다. 너희 이렇게 살아야 돼. 이거 다 헛소리예요. 그거 다 생각이거든. 두 번째, 감정의 중독에서 벗어나야 돼요. 자기 감정에 빠져갖고, 아, 뭐 거기 뭐 그런 거 아니겠어? 그 사람 그런 사람 아니겠어? 아이고, 뭐 우리 집 구석 너네도 뭐 이런 말들 하는 거 보면 이 밑에 뭐가 깔려있냐면 감정이 쫙 깔려있어요. 내가 너한테서 느낀 감정, 내가 우리 집안에서 느낀 감정, 내가 너네 가족한테서 느낀 감정, 너네 집단에서 느낀 감정.
자, 감각과 느낌의 중독에서 벗어나야 돼요. 여러분이 어렸을 때는 전혀 맛있다고 생각하지 않은 블랙커피가 지금은 맛있어요. 이건 어렸을 때 가졌던 선입관에서 벗어난 거거든요. 여러분이 진정한 그런 말이 있어요. 성가에 보면 밥을 먹어도 밥을 먹는 줄 모르고 밥에 먹히고 있다, 이런 말이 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진짜 밥맛을 알려면 여러분이 알던 밥맛을 버려야 돼요. 그러면 살아서 진짜 살아있는 눈앞에 암재계로부터 우러나오는 맛을 대하게 돼요. 자, 그 다음에 관계의 상처에서 벗어나야 돼요. 여러분은 오늘 인간 관계를 배웁니다. 이게 휴먼존이에요. 관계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여러분의 정체성, 나라고 하는 인격성을 만든 게 전부 관계예요. 관계에서 만들어졌다고요. 근데 여러분은 관계에서 무엇을 제일 먼저 배우냐면 상처를 얻어요. 여러분은 어디서부터 여태까지 관계 속에서 얻은 유일한 수확이 상처예요. 관계에서 우리는 어떤 내부적인 슬로건을 갖냐면 그 사람 그게 문제야. 넌 이게 문제야. 나는 이게 문제야. 여러분은 계속 관계 속에서 그게 문제야를 외우고 있어요. 그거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그 사람하고의 관계가 진전이 안 돼요. 여러분이 아무리 도를 하고 기도를 하고 뭐 별 수행을 다 해도 관계를 바꾸지 못한다면 여러분은 헛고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시공간의 익숙함이란 바로 시공간이라고 하는 여러분의 감각에 여러분이 오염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에게 식스존에서 벗어나는 얘기를 드렸어요. 이것이 여러분이 무언의 상태, 어렸을 때 가장 완벽하게 행복했던 상태로 돌아가는 길이다. 여러분이 그렇게 돌아가는 게 첫 번째 목표고요. 그렇게 돌아가면 그 다음엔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요. 여러분이 자기의 영혼을 보게 돼요. 다시 말하면 순수한 본래 마음을 만나게 된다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여러분이 영성적이 돼요. 다시 말하면 영성지능이 열리고 심안, 불교에서는 심안이라고 천주교에서는 영안이라고 그래요. 영안이 열려요. 그러면 여러분이 그 다음부터는 누구 말을 듣고 아 그렇군요 하고 개념으로 쫓아다니고 남의 설명 듣고 이런 게 끝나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설명하기 시작해요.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고 불경을 보고 아 이건 이런 뜻이하고 말하면 남들이 감탄하기 시작해요. 왜냐하면 영안이 열렸기 때문에, 심안이 열렸기에.
이것은 여러분이 암재계의 세계에 속한 존재가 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던 것을 보고 들리지 않던 것을 듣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렇게 되는 길을 제가 안내하겠습니다. 그리고 여태까지 어제 여러분이 그것을 생각의 중독에서 벗어나기를 배웠고, 오늘은 이제 인간관계에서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자유스러운가를 배우게 되실 것입니다. 자, 이상입니다.